나이스. 아, nice good shot. 아, 사이드 할게요. 사이드. 사이드 진행할게요. 사이드에서. 나이스 킥. 나이스.
다시 모든 것을 새롭게 롯데마트 양평점을 찾아주신 고객님께 감사의 말씀.
아, 잠시만요.
지금부터 잠시 후 5분 뒤부터 소고기 LA갈비 명품 꽃갈비구이를 초특가 세일된 가격, 초특가 세일된 가격 100g당 3,980원이라는 적인 초특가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
아,
선착순 5분, 선착순 5분께만 딱 5분간만 진행되는 행사이오니 고객 여러분의 알뜰 쇼핑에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.
네, 마지막 공 할게요. 마지막 공. 아, 공 나가면 커터 종료할게요. 아, 한 번 더, 한 번 더.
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마지막 한 번 더, 마지막 한 번 더.
롯데마트 지하 2층 축산 코너 앞에 위치한 소고기 LA갈비 명품 꽃갈비구이 행사장에서는 잠시 후 5분 뒤부터, 잠시 후 5분 뒤부터 소고기 LA갈비 명품 꽃갈비구이를 초특가 세일된 가격, 초특가 세일된 가격 100g당 3,980원이라는 놀라운 가격, 파격적인 초특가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
나이스.
선착순 5분, 선착순 5분께만 딱 5분간만 진행되는 행사이오니 고객 여러분의 알뜰 쇼핑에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. 본 상품은 많은 물량을 준비하지 못해 조기 매진이 예상되오니
에, 커터 종료할게요. 커터.